진짜 신기해. 이렇게까지 깡시골은 처음이야. 와, 냄새 미치겠다. 아, rack이야, rack? Rack 35. 그렇지. 두 개요. 이거 하나 또 찍어줘야지. 그리고 여기는 아직도 공사. 오야, 그래도 많이 됐다? 옆에 창문이 생겼는데? 아, 많이 됐네. <laughs> 감격스럽다, 야. 이거 맨날 맨날 보던 건데 되게 오랜만에 보네. 이제 맨날 맨날 가던 카페에 <laughs> 갈 거예요. 오, 잘했는데. 혼자 버스 타야 되는데 버스가 안 오네요. 짠! 저희가 얼마 전에 쭈마를 갔다 왔거든요. 밀라노에서는 좋은 게 이 어묵을 쭈마에서 팝니다. 아휴, 이게 브이로그를 몇 달 쉬니까 영상을 찍는 걸 까먹어가지고 되게 오랜만에 먹는 걸 찍게 됐네요. 하여튼 맛있게 먹겠습니다. 산책을 나왔다가 메디아월드에 구경을 왔는데요. 저희가 관심이 있는 건 바로 이 TV. TV를 사고 싶은데 사이즈도 잘 모르겠고 해가지고 한번 체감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요게 몇이야? 요게 몇이야?
얘도 43이야.
43?
아, 지금 얘가 좀 더 높아서 그런 거지.
아, 얘가 삼성이구나. 근데 난 43 좋은데? TV는 거거익선이야. 저거는? 맨 위에 있는 삼성은? 이거는?
43.
이것도 43? 근데 차이를 못 느끼겠는데 얘는 왜 더 싸?
얘도 43인데? 469야. 그래서 비싸긴 비싸다. 여기가 오빠가 장 보면서 저랑 꼭 와야 된다고 했던 산책로인데요. 그래서 오늘 한번 산책을 나와봤습니다. 평화롭네요. 여기 분수도 있고. 와, 이 가로수길 진짜 이쁘다. 근데 오늘 너무 아쉽게도 하늘은 별로 좋지 않네.
그러니까.
비가 왔어서 그런가 봐요. 헉, 뭐야 저거? 무서워. 나름 예술 작품이라고 걸어놓은 것 같은데 무서워요. 나 작은 아씨들 아직 과몰입해가지고. 이렇게 이 양옆으로 집이 있고 <laughs> 벌레. 나무가 많으면 다 좋은데 벌레 때문에 짜증나. <laughs> 아우. 생각보다 그냥 가로수길이네요.
그러네요.
별건 없네요. 이 토스터기는 저희가 중고로 팔아버리려고 그랬는데 안 팔려가지고 결국에는 밀라노까지 저희를 따라왔네요. 하여튼 지금 열심히 토스터기가 빵을 굽고 있고요. 빵은 이 빵입니다. 이게 브루스케타라고 엄청 큰 이만한 식빵 같은 건데요. 이런 거. 근데 저희가 오늘 해먹어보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사왔습니다. 짠! 마늘 버터 스프레드라는 것을 오빠가 한국에서 마트 털이를 할 때 사왔습니다. 우리 이 마늘빵 있잖아요. 이 마늘빵에 이 소스를 이렇게 해서 파나 봐요. 그래서 이게 원래는 이런 바게트에 해갖고 바게트 구워갖고 여 위에 이거를 바르면 이제 마늘빵인 건데 저희 둘 다 사실 바게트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 이 딱딱한 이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그래서 이제 아까 사왔다고 한 그 식빵 같은 것에다가 구워서 이거를 발라 먹어보려고 합니다. 짠! 빵을 구웠는데 <laughs> 근데 이렇게 조그맣게 해야 들어간다고요? 하여튼 바삭바삭하게 익었어요. 여기다가 발라볼게요. 이걸 그냥 짜서 바르면 된다고 해요. 오, 오, 그럴듯해요. 이거 되게 안 펴발라지네요. 그냥 얘가 다 먹어버렸어요, 이 소스를. 뭐야? 뭐야? 나 많이 짰는데 생각보다. 먹어볼게요. 이거를 뿌릴 때 가장자리에 이렇게 뿌려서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야겠다. 이게 가운데다가 이렇게 하니까 너무 진해, 마늘 맛이. 맛있죠?
음.
어우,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, 이거. 추천. 너무 많이 했다. 자, 이것이 무엇이냐. 제가 컨텐츠로 찍어주기만을 바랬던, 기다리고 있었던 이케아 영수증입니다. 저번에 그 막 옆에 농장 있고 했던 그 이케아에 갔었잖아요. 돈을 285유로나 지르고 왔었거든요. 그날은 근데 이제 짐을 막 들고 오느라 힘들었기도 하고 그거 조립 열심히 해가지고 정리를 싹 했더니 새벽 2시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설명하는 영상을 못 찍어가지고 <laughs> 이제야 지금 10일이 지났지만 하여튼 이제야 정신 차리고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뭐였는지 정확히 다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이 많은 것들 중에 139유로짜리 하우가라고 하는 카세토 3개짜리 서랍장이 있는데요. 이거 한번 보러 가시죠. 짠! 바로 제가 이렇게 화장대로 쓰고 있는 이 서랍장인데요. 139유로짜리. 여기에 사실은 집주인이 원래 달아놓은 컴퓨터 책상이 있었어요. 근데 제가 이제 화장대가 필요하기도 하고 컴퓨터 책상이 필요 없기도 해서 그냥 처음에는 돈 들이기 싫어가지고 그 달려있는 거에 안에다가 화장품 놓고 그냥 쓸까 싶었거든요. 그게 천장이 있어요. 그래서 뭔가 수납 공간이 되게 그냥 한 칸짜리라 별로 좋지 않고, 또 화장을 해야 되는데 이게 조명이 지금도 보시다시피 여기에 천장 조명이 없어요. 천장 등이 그냥 여기 서랍장 위에 있는 이 조명하고 여기 람바다 켜가지고 사용하거든요. 근데 이것도 심지어 주황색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놓고 화장을 하기엔, 적석탱이에서 화장을 하기엔 무리가 있겠다 싶어가지고 일단은 그거를 떼보자. 이게 뭔가 떼질 것 같다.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? 여기 못 자국이 있죠? 요게 이제 그 서랍장의 흔적입니다. 하여튼 그래서 떼고, 그래서 바로 이제 이케아에 달려갔던 거였어요. 사실은 저 서랍장 겸 화장대가 목표였고, 그래서 이렇게 짜잘짜잘짜잘 하는 가운데 요 큰 돈을 쓰게 됐습니다. 그냥 빨리 사갖고 빨리 쓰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, 그 뭐 저거 나중에 뭐 이사 갈 때 되면 팔거나 분리시켜갖고 다시 조립해서 써도 되니까. 하여튼 그렇게 해서 샀고요. 이게 의자가 생각보다 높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요 1층엔 지금 노트북들이 있고, 2층에는 그냥 잡동사니 제 거 뷰티용품이랑 이런 거 면봉, 머리끈 이런 거 막 쟁여온 것들 한국에서 그런 거고, 여기엔 이제 뭐 다 선글라스랑 파우치 뭐 이런 거, 그리고 이거 제 보석함이고요. 근데 이게 지금 제일 되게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주문을 시켜놨는데 언제 올지 모르겠네. 하여튼 그리고 여기엔 이제 다이슨이 있고요. 사실 이거 화장실에 놓고 쓰고 싶었는데 화장실에 마땅히 자리가, 콘센트 자리가 없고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로 옮겨버렸습니다. 좀 지저분해 보이긴 하지만 뭐 어쩌겠어요. 이게 저희 한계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제 거울과 화장품들, 그리고 이 뒤에 인형들이 있는데요. 지금 이 친구들은 갈 데가 없어서 일단 여기다가 놨고, 그리고 요것도 이번에 이케아에서 산 건데 조명입니다. 눈 조심하세요. 하나, 둘, 셋. 하얀 색깔 밝은 포인트 조명을 샀어요. 그래서 이렇게 얼굴에만 빛이 보이게. 그래서 이걸 끄면은 그냥 진짜 이렇게 그냥 어둡고, 이걸 키면은 이제 화장할 때 얼굴을 잘 보일 수 있게 샀습니다. 하여튼 근데 이 서랍장은 지금 10일 동안 썼지만 굉장히 지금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뭐 사왔었을까? 그리고 화장실 매트, 요거. <laughs> 이게 쿠션이 원래 저희 집에 빨간 색깔 쿠션이 있었잖아요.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그 쿠션을 근데 빨간색이 질리기도 하고 또 저희가 단기방을 주고 갔었는데 그분이 여기에 뭘 묻혀놓고 가셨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빨아서 써도 되기는 한데 4년을 함께 했거든요. 그래서 그냥 그 김에 갖다 버리고 새 거 하나 샀습니다. 귀엽죠? 짠! 그리고 저기 까렐로가 <laughs> 새로운 까렐로 친구가 하나 등장했는데 바로 이것도 샀습니다. 이게 근데 생각보다 비싸요. 얼마였더라? 메뉴에 있구나. 30유로네요. 이제 물장 볼 때 아무래도 저 옆에 있는 지미 친구는 물을 2세트 정도까지밖에 안 들어가는데 이제 이 친구로 하면 한 3세트까지는 살 수 있으니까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사고 싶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샀습니다. 지금 세탁기가 돌아와서 조금 시끄러울 수 있는데 이 화장실 매트를 하나 새로 샀어요. 2개. 그래서 원래 이렇게 샤워실 바닥에다가 놓는 매트가 원래 있었지만 그게 또 그 친구도 <laughs> 4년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랑 똑같은 거 2개를 이렇게 샀고, 얘는 원래는 이게 원래 저희 세면대 앞에서 사용하던 매트거든요. 근데 이 친구가 이렇게 딱 봐도 아시겠지만 좀 두꺼워요. 약간 극세사 그런 느낌이라 두껍고 커요. 그래서 전에 살던 집은 화장실이 왜 엄청 컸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걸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 이번 집은 요 문이랑 여기랑 너무 가까워서 이렇게 문을 닫아야 되는데 저거를 해놓으면은 문을 닫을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얇은 친구 하나 샀습니다. 그리고 이거 행주 3개 세트였나 뭐 그랬던 것 같은데 그거 샀고, 이거 주방용 장갑 2개. 아, 그리고 요것도 샀다. 이 칼꽂이 겸 수저통? 아니다. 이거는 이케아 거가 아니구나. <laughs> 아, 요즘에 물건을 너무 막 뭘 사갖고 헷갈리네. 아, 요 밥그릇 하나가 아니고 4개짜리 세트 샀는데 세라믹이라고 하나? 이런 재질? 유리? 유리? 도자기? 도자기는 아닌 것 같아요. 세라믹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4개 세트짜리 샀고, 얘는 뭐, 그리고 요 렉 따볼리노가 아마 저희 침실 협탁인 것 같아요. 짠! 이렇게 침실 협탁. 저거 근데 파르마 집에서도 있었던 거 아세요? 거기는 집주인 거였지만 이번엔 저희가 샀습니다. <laughs> 하여튼 침실 협탁 이렇게 양쪽에다가 달았고, 아, 그거다. 하이라이트가 있었는데 왜 까먹었지? 자, 여기는 옷장이고요. 짜잔! 센서 등을 샀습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이 안에가 굉장히 길고 좁고 이렇게 생겼잖아요. 그래서 이 불을 켜도 사실 요 첫 번째하고 처음엔 안쪽은 어두워요. 지금 이렇게 보이시나요? 벌써 어둡죠? 불을 켜놨는데도 여긴 되게 어두워요. 그래서 너무 사고 싶었어요. 이쪽은 심지어 이렇게 윗칸 아래칸 이렇게 나눠져 있어가지고 여기가 진짜 안 보여서 맨날 핸드폰 후레쉬 켜고 오고 그랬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센서 등을 너무너무 사고 싶었는데 사실 얘가 조금 비싸요. 생각보다 비쌌어요. 그래서 얘를 <laughs> 사실은 저는 이 옷장 5개에다 다 달고 싶었거든요. 하지만 그것까지는 너무 사치인 것 같아서 끝에 2개만 달았는데 그래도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.
근데 이번엔 잘 되네. <laughs> 문제는 센서가 요건가 봐요. 까만 거. 그래서 뭔가 얘가 이쪽 문을 먼저 열고 여기를 열면 이게 센서가 잘 작동하지 않을 때도 있어요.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럴 때는 그냥 여기 이렇게 가렸다가 하면은 다시 켜지긴 합니다. 굉장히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. 하하. 나머지는 기억이 잘 안 나요. 근데 이번 주에 주말에 이케아 다시 갈 거예요. 까먹고 못 사온 것들이랑 여건이 안 돼서 <laughs> 못 사온 것들이 있어가지고. 자, 그리고 이거는 뭐 이케아랑은 상관이 없지만 좀 꾸며봤습니다. 히히. 신혼집 같나요? <laughs> 사실 저 줄이랑 빨래집게 같이 생긴 요거는 제가 유학 나올 때, 4년 전에 유학 나올 때 챙겨 나온 것들이거든요. 저는 뭐 이상하게 저런 거에 대한 로망이 있었어요. 이 빨래집게 같은 <laughs> 것과 사진을 이렇게 걸어놓는 약간 이런 거에 대한 로망이 있었어가지고. 근데 이제 유학 나온 직후에는 저희 집이 아니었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저걸 테이프로 붙여놨었는데 잘 떨어지더라고요. 사진이 걸려있다 보니까. 그래가지고 첫 번째 집에서는 실패를 하고 파르마에서 붙이려고 했더니 마땅한 데가 없네. 그래서 거기서는 이제 옷장 위에다가 부직포 뭐 그런 거를 붙여가지고 아예 사진을 꽂아놨었어요. 그렇게 한 4년 살다가 <laughs> 이번에 이제 이사를 왔는데 여기에 요런 고리가 달려있더라고요, 이미. 지금 저쪽에도 그렇고 이쪽에도 그렇고 이게 고리가 이미 달려있었어요. 제가 박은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오! 딱이다! <laughs> 해가지고 이렇게 달고 이제 마지막 고리에다가 액자 달고. 아, 그리고 이거는 저희 클래스 선배님이 제가 청첩장 드리겠다고 해가지고 저녁 약속을 가졌었는데 그때 선물을 주시는 거예요. <laughs> 진짜 감동. 요게 방금 보신 저희 그 액자 사진 있죠? 그거를 트레이싱 해가지고 그림으로 그려서 액자 겸 시계 이렇게 제작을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는 진짜 뽁뽁이를 막 여러 겹 싸갖고 와가지고 잘 거실 여기다가 잘 안착을 시켜놨습니다. 히히.